2020년부터 발급 예정이었던 새로운 여권이 코로나로 인해 발급 연기되었었죠. 하지만 드디어 2021년 12월 21일부터 차세대 여권 발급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새롭게 바뀌는 여권은 무엇이 달라지는지 알아볼까요? 디자인 변경. 여권 디자인이 온라인 설문과 여론조사를 통해 국민들에 의해 결정되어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표지는 기존 초록색에서 네이비 색상으로 변경되었고, 속지는 선사시대, 조선시대까지의 한국을 대표하는 시대별 다양한 유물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여권의 보안 내구성 강화. 기존 여권은 개인정보 페이지가 종이 재질이었지만 새 여권은 보안성과 내구성이 강화된 플라스틱 재질인 폴리카보네이트로 변경되었습니다. 사진 및 기재사항도 레이저로 각인하여 보안을 강화했다고 합니다. 개인정보면 주민등록번호 표기 제외. 개인정보 보호 강화를 위해 주민등록번호 뒷자리 표기가 제외됩니다. 월 표기 방법 변경. 기존 여권은 영문으로만 월이 표기되어 있었는데요. 새 여권에는 월 표기를 한글과 영문 모두 표기합니다. 여권 번호 체계 변경. 기존 여권 번호 중 숫자 하나가 알파벳으로 변경됩니다. 사증 면수 확대. 단수 여권은 14면, 복수 여권은 26면, 58면으로 늘어났습니다. 기존의 여권은 유효기간 만료 시까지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당분간은 한시적으로 기존 여권과 차세대 여권 중 선택하여 발급할 수 있습니다. 기존 여권 신청 시 수수료는 15,000원으로 더 저렴합니다. 위드코로나와 백신 접종률 증가로 2022년에는 많은 사람들이 해외로 여행을 갈 수 있으리라 기대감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디자인적, 기능적으로 업그레이드된 새 여권을 가지고 많은 분들이 안전하게 자유롭게 여행을 떠나는 그날을 기다립니다.